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연애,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면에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곧 온갖 언변과 온갖 지식이 늘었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증언이 여러분 가운데서 이렇게도 튼튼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어떠한 은사에도 부족한 것이 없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날에 여러분이 흠잡을 데 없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여러분을 끝까지 튼튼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친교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아니, 그럼 얘기하면 돌려줘요. 네. 지금, <laughs> 지금 주든지. 자, 여러분, 오늘은 교회력으로 새로운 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Happy New Year. <laughs> 한 해 동안 잘, 한 해 동안 그 믿음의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와 또 격려의 말씀 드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또 이, 그, 이 말씀의 리듬, 여정 이런 걸 잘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림절은요, 여러분 교회력의 이제 새로운 시작이고, 이렇게 기억나시라고 자꾸 기억날 시간 기회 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가나다 에이비씨, 그러니까 가나다라고 부르기도 하고 에이비씨라고 부르는데 삼, 세 해가 돌아가요. 작년에는, 그러니까 지난주까지는 가해였고요. A요. 그다음에 올해는 B, 나해입니다. 한국말로는 나해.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이 큰, 아주 큰 변화가 있었는데 눈치 혹시 채신 분 있어요?
오늘 본문이 처음 복음서가 아니에요. 제가 목회하기 시작한, 여기 담임하기 시작한 다음에 전부 다 복음서 말씀을, 말씀 본문을 했었어요. 그게 왜 그랬냐 하면 요 사이 세 주기 돌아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 서, 교회력은 구약 본문, 신약 본문, 그다음에 시가서, 그다음에 이 그 아니 그러니까 그 네, 시편 이런 시가서가 있고, 그다음에 복음서 말씀 이렇게 네 가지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통 뭐 제가 이제 어쨌든 그 넷 중에서 우리가 교독으로 하는 거는 시편 말씀 제가 매주 선택해서 오는 거고, 그리고 그러니까 아무 때나 정하는 게 아니고 교회력에 따라서 늘 정했던 거고요. 그리고 세 주기가 한 해는 마태, 하나는 누가, 하나는 요한 이런 식이에요. 작년에는, 그러니까 지난주까지는 어디 말씀 많이 봤어요, 우리가? <laughs> 마태복음 말씀을 쭉 봤던 겁니다. 그래서 복음서가 이제 그러니까 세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세 바퀴 돌아서 전체 한 바퀴 돌았어요, 지금. 그래서 이번에는 올해는 그 조금 더 융통성 가지고 그때그때 필요한 말씀을 나눠야겠다 해서 좀 상징적으로 올해, 오, 이번에는 고린도전서 신약 본문을 예, 뽑았다라는 걸 아무도 눈치 못 채셨지만 엄청난 변화다라고 하는 걸. 예, 여태까지 설교 본문이 백 퍼센트 복음서였습니다. 근데 뭐 이제 마태복음 말씀을 이제 마치고 이제 고린도전서의 말씀 가지고 이 새로운 해 시작하면서 내일을 기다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 한 해 한 주 갈수록 이 대림절은 네 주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성탄절을 향해 가는 건데 이 초를 하나씩 실제로도 하나 켜고 <laughs> 피피티에도 이렇게 초 하나씩 밝히는 걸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초가 하나씩 켜질 때마다 기다림의 크기나 확신도 더 여러분 강하게 좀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예, 오늘은 이제 고린도전서 말씀인데 잘 아시다시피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사도 바울이 지중해 이제 그 고대 지중해에 있는 고린도 지역에 있는 가정교회들에 쓴 편지 내용입니다. 근데요, 이제 일, 이 절은 넘어가서 삼 절부터 우리 오늘 본문이어서 읽었는데 이제 늘 하는 인사 같은 걸로 시작을 하죠. 자기가 누구고 왜 편지 쓰고 누구랑 같이 보내는 거고 감사드리고 막 이러는데 오늘 첫 번째 내용 보시면 예, 감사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굉장히 격려하는 내용이 나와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면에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우리 이천이십삼 년 한국 사회에 살면 아, 이게 예수 믿어서 부자 됐구나, 교회 사람들이. <laughs> 이렇게 하시면은 나중에 하나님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거 이렇게 오해하지 말라고 그러면 어디 어? 가로 열고 써놔주든지 이거 돈이 아니라고. <laughs> 풍족하게 됐다는 게 물질적인 풍요, 웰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 말하는 거냐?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은사가 많다 이겁니다. 은사가. 성령의 은사가 충, 풍성하게 많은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뭐가 많대요? 온갖 언변과 온갖 지식이 이게 많았는데 말을 잘한다는 게 아니고요. 성령의 감동으로 스피치한다는 그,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방언이나 예언 같은 거, 이런 것. 예언은 뒤에도 연결, 지식에 연결이 되는데 어쨌든 성령의 은사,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말을 하는 이런 행위들이 고린도 교회에 아주 활발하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 그거를 칭찬을 하고 격려를 하고, 지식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는, 이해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잘 깨닫고 그걸 해석하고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성령의 은사로 충만한 풍족한 교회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굉장히 칭찬이에요. 잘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칭찬인데, 근데 여러분 반전이 있습니다. 좋은 얘기 앞에만 나오고 고린도전서 읽어보시면 <laughs> 나중에 읽어보세요. 전부 다 욕입니다. <laughs> 아, 다 좋은데 막 뭐 풍족하게 되고 뭐 은사 받은 사람들도 많고 아주 교회 잘 된다는 얘기 들었는데요 하면서 이제 <laughs> 예. 누구는 누구 파다 누구 파다 이렇게 하다가는 다 어? 큰일 난다 <laughs> 이런 내용들, 은사에 빠져가지고 어? 자기 잘난 줄 알고 그러면 안 된다 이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그럼 요식행위로 그냥 얘기한 거냐? 그런 건 아니고요. 진짜 실제로 두 가지 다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볼 때는 성령의 그 은사들이 충만하게 일어나는 이 교회의 현상에 대해서, 그리고 초대, 초기 기독교 운동이거든요. 예루살렘에서 핍박받은 유대인들이 이제 각지로 흩어지는데, 그러고 나서 고린도 지역에 정착하고 하고 또 고린도 지역에 정착이 하고 있던 유대인들, 그리고 그들에게 영향받아서 복음을 듣게 된 이 이방인들, 이 사람들이랑 교회를 지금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요새처럼 건물 지어서 거기 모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가정에 모여가지고 지금 예배드려서 교회가 막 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성령의 은사가 막 활발히 일어난단 말이에요. 전체적으로 조망해서 볼 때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모든 면에서 풍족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를 좀 세밀하게 들여다보고 함께 사는 사람들 목소리를 들어보면 문제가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대인들이 복음을 알게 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이라는 이 물리적인 지역에서 쫓겨나면서 이렇게 복음이 말하자면 선교가 되기 시작을 한 건데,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어떤 마음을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냐면 선민사상, 뭐 선민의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언약의 백성이다라는 그런 의식이 그게 아주 디엔에이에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교회가 생겼다는 거는 아주 제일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가 이 은혜의 영역이 민족적이고 지역적인 특성을 넘어서서 전혀 다른 사람들, 민족, 민족 백성에게, 지역에게도 전해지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새로운 언약의 공동체를 지금 이뤄가고 있다라는 게 이게 이제 교회를 말할 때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경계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은혜를 알아가게 되고 그래서 그 은혜를 막 누리게 된 거예요. 믿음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제 그 현상들을 경험을 하고 그게 교회를 막 들썩들썩하게 하고 역동이 일어났는데 주체를 못하는 거죠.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모르겠고 이런 일들을, 이런 지식을, 이런 말하자면 어떤 재능 같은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어떻게 잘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 모르겠고 이런 상황이 돼서 그거에 대해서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세하게 알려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 저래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하는 말씀이 가득 찬 말씀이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나중에 뒤에 더 읽어보시고 오늘은 대림절 시작하는 그 시기에 이 말씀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경계를 넘어서서 새로운 공동체가 출현을 했는데 가정교회 형태라고 그랬잖아요. 이 교회는 이 성령의 은사가 이렇게 충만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의 은사가 어디 안에서 의미 있냐, 요것만 오늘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여러분 어떤 은사에도 부족한 것이 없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 그냥 쉽게 바로 얘기하면요, 성령의 은사는 예수님이 다시 온다는 신다는 약속 안에서 의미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이렇게 예수님 고린도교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다는 게 그래도 긍정적인 사인이란 말이에요. 성령 은사 막 나타나는데 싸우기만 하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 마음속에 들여다보니 예수님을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마음이 있구나. 그럼 됐다. 그러면 조금 좀 훈육해서 바꾸면 되는 거지 아예 잘못된 거 아니다라고 하는 거고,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를 온전한, 요 다음 말씀이죠. 온전한 흠잡을 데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이제 경험하게 하실 텐데, 그 전까지 우리를 소위 말하면 기다리게 만드는 원동력이 어디서 오냐? 하나님의 은사들을 사용하면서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은사가 의미가 있는 거고, 벌써 거기에서 벗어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 가끔 있잖아요. 은사는 있고 뭐, 뭐가 그렇다고 본인이 주장도 하고 그러는데 쓰임이 벌써 이게 예수 안에서 쓰는 건가, 건강하게 활용하고 있는 건가, 교회 안에서 기독교의 신앙 안에서 잘 쓰고 있는 건가, 이게 의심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사적으로 이익 추구하고 본인 잘난 맛에 아주 이렇게 그런 사람들 많이 있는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 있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특정지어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만드는 힘을 제공하는데 이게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 진짜 이런 거 모르고 그냥 이렇게 농담 반 진담 반인데 방언 처음 배우고 막 그랬을 때도요, 방언하는 분들이랑 많이 싸웠어요. 누가 더 멋있게 하고 누가 더 잘하고 그럴, 그런 느낌. 전 처음에 뭐 그렇게 이게 그런 마음 없었는데 자꾸 누가 끝나고 와갖고 한마디씩 해요. 막 어, 뭐 좋네요. 뭐 이러고 그래가지고 <laughs> 여쭤보고 그러니까, 아, 저분이 자기가 우위라는 거를 이렇게 그걸 드러내려고 자꾸 저런 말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안 착하니까 <laughs> 다음번에 이제 예배 드릴 때 그분 오셨다 그러면 막 더 크게 하고 막. 근데 그 잘못하고 있는 거, 잘못했던 거죠. 어리기, 어렵고 또 저도. 그리고 그런 은사들이 그 뭐가 됐든지 간에, 뭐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들이 어떻게 교회에서 활용돼야 되는지 그 의미, 궁극적인 의미가 뭔지 잘 몰랐는데, 그러면 그 의미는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하고 그걸 붙들게 만드는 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거를 신앙적인 말이 아니지만 우리 일상생이랑 조금 더 가깝게 말하면 뭐, 뭐가 되느냐? 여러분, 내일을 소망해서 오늘을 살게 하는 힘이 하나님의 은사다, 이 말입니다. 네네. 여러분, 내일에 대한 소망 다 있으세요? 앞을 내다보면 창창하세요? 얼굴이 왜 그러세요? <laughs> 김대기 집사님 저한테 돈도 줘야 되는데 빨리. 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내일에 대한 소망을 꺾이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한테 허락되어 있는, 약속되어 있는 예수님의 다시 오신다는 미래는 심판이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심판은 경고의 의미가 있는 거고 잘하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그 기회가 있는데도 그 기회를 발로 차버린 사람들한테 심판인 거지. 여러분, 하나님이 살라는 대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살라는 대로 산 사람들한테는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은혜를 이제 맛보게 되는 시간이 그 시간입니다. 그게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의 시간도 아니고 어떤 세상에 무슨 특별한 어떤 징조만이 다가 아니고 그렇게 모든 시간들을 완성하실 어떤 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거고, 그날은 우리한테 소망의 날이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날 내다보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오늘 좀 살 힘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오늘은 비록 빡빡하고 어렵지만 나중에 초대교회 이 사람들은 지금은 안 그러지만 중간중간 교회 역사에 핍박받고 어려운 일 많이 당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까지도 그걸 버티게 하는 힘이 뭐였냐? 주님 다시 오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방식으로 어떤 걸로 오실지 우리는 모습은 알 수 없지만, 날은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에게는 온전한 완전한 흠잡을 데 없는 예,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거라는 거 여러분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오늘 이 말씀으로 은혜를 나눠야 될 부분은 딱 그겁니다. 그래서 그 사이 동안에 뒤에 보면 이제 요거죠. 예수님이랑 친교, 사귀는 관계로 들어가야 돼요. 요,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 결론 요겁니다. 장로님도 권사님도 집사님들도 우리 학생들도 각각 하나님이랑 사귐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일 대일로 관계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고 다 이렇게 줄로 연결돼 있다고 보세요. 예수님이랑. 그럼 그게 어떻게 돼요? 나중에 거미줄처럼 네트워크, 그러니까 관계망을 만들어요. 그죠? 그걸 눈에, 눈에 보이게 만들면. 그 관계망이 뭐예요? 그게 교회예요. 그게 교회인 겁니다. 한국에만 있지 않아요. 독산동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전 세계에, 그리고 시간, 여러분, 특정한 시기 이천이십삼 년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천 년 동안 있었단 말이죠. 이게. 우리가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마 믿음의 눈으로 띄워서 보면 역사 속에 겹겹이 쌓여있는 이 촘촘한 관계망들의 연결, 그게 다 합쳐진 그, 그 아주 그 얼마나 웅장하겠어요. 진짜 그 개미집, 막 큰 개미집 열어보면 장난 아니라잖아요, 아내가. 그런 것처럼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한 복잡하면서 아름다운 관계 연결망들이 완성이 돼 있을 텐데 그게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후로도 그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고, 겉으로 보기에 쇠퇴하고 쇠락하고 뭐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그 튼튼한, 그래서 그 마지막을 그 연결망의 그 미래의 종착지에는 온전한 소망의 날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빨리 오시라고 아, 다 같이 기도하세요. 네. <laughs> 천천히 오시라고 하지 말고 좋은 날입니다. 좋은 날. 그래서 아무튼 오늘 대림절 첫째 주일 말씀으로 이런 은혜 나눴고요. 곧바로 이어서 저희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